아, 네.
아,
공연 재밌었죠?
자리 바꿔 앉을까요? 뭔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맞죠? 바꿔 앉아요. 아, 아니에요?
아, 형이랑 나랑 바꿔 앉을래?
아, 그죠? 그, 또, 아, 네.
바꿔 앉을래?
바꿔 앉...
상관없어. 아, 그쪽 면이 좋아요?
아니에요. 또 아니신 분들도 있으니까, 앉았으니까 또 그러면 안 되죠.
바꾸시죠.
네, 관객과의 대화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네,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관객과의 대화가 진행되는 날인데요. 어, 작품이나 배우들에게 대해 궁금한 것, 어, 이제 저희 배우들이 직접 답해드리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사전에 공연장과 트위터를 통해서 관객분들에게 질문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참고로 이번 관객과의 대화에서 본인이 질문에 뽑히신 분에게는 질문지 작성 때 적어주신 연락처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린대요.
어,
나도 주세요.
저희는 왜 안 주세요?
우리한테 그런 거 한 번 안 주면서. 네, 아무튼 참 복 받으셨습니다. 네.
네, 그럼 저희 작품과 그리고 배우들에게 음, 관객분들이 궁금해하는 점은 무엇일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럴까요? 제가 먼저 뽑을까요?
어, 네, 그래주세요.
네. 어? 특이하게 저거 배로 배 모양으로 적으셨어요.
어, 언제 푸시려고?
풀 수 있어요.
그럼 제가 미리 하나 뽑을게요.
아니요, 아니요. 다 했어, 다 했어.
안 돼요?
다 했어요.
네.
아, 극 중에 나온 버킷리스트 말고 어, 지휘 해기와 지호 강구는 어떤 버킷리스트를 또 했을까요? 뭐 적힌 게 없는데요, 이거? 괜찮아요? 네, 어떤 버킷리스트를 또 했을까요? 우리한테 물어본 거야, 우리가 얘기해.
아, 아, 관객분들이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아, 내가
어, 되게 신선한데? 어떤 걸 했을까요? 지휘 해기랑 지호 강구는.
아, 손 들어서 기프티콘을
한, 어! 손 들어서 마, 말해주신 분한테 기프티콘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 더. 네.
어, 예, 예, 됐어요.
어떤 게 있었을까요? 어!
번지점프?
번지점프. 네, 기프티콘 하나 주세요! <laughs> 네, 부탁해주세요, 이제 빨리.
아, 이제
기프티콘 하나 여기.
네.
나갈 때 기프티콘 달라고 하세요.
글쎄요, 뭐 놀이공원 가기? 그래서 나이에 맞게 좀 그냥 좀 어른이었으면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을 것 같은데, 물론 많이 돌아다니긴 했지만 좀 생각하기 쉬운 그런 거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어.
뭐 놀이공원을 간다든지 뭐. 그래서 배울 때는 정말 외국은 아예 못 갔을 것 같고, 네, 몸이 좀 안 좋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아, 그렇죠.
좀 유치한 거 그런 거나 뭐, 네, 뭐 동물원 가서 뭐 밥 주기 뭐 이런 거, 네,
어. 음. 어. 어. <laughs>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다라고 생각해요.
그런.
버킷리스트를 했던 게. 그러니까 아무래도 해기가 많이 아프고 그래서 어, 매일같이 움직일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가까이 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유럽 여행 대신에 강릉을 가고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저는 이게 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습니다. 자, 다음.
아, 이런 질문인가요?
네.
아, 그러면 저는 또 배에 맞서서 아, 더 빠르죠?
네. 아, 비행기. 어, 그렇죠. 금방 뛰겠네.
어, 금방
어, 다 폈다.
해기가 죽고 난 뒤에 시작한 강구의 버킷리스트에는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laughs> 아니, 일단 첫 번째로는 콘서트가 있죠. 어, 마지막 버킷리스트 콘서트라는 게 있었고. 와,
또요.
지금 생각해 볼게요. 낚시나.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지호 배우는 아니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글쎄, 어,
뭐
진짜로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을 것 같긴 해요. 진짜 사랑. 근데 그게 첫 번째라고 뭐 말할 순 없는데 정말로 내가 줄 수 있는 사랑을 <laughs> 되게 기가 차 하시는 분들이 몇 명 보였어요. 진짜로 제가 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어, 해보고 싶을 것 같긴 해요.
아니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뭐 말썽을 많이 부리고 그랬으니까, 좀 폭력적이고 그랬으니까 좀 뭐 봉사활동이나.
음. 아, 네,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그럼 다음 질문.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다시 넣어요?
아, 그거 가지고 계세요. 그거 가지고 있다가 있다가 드려야 기프티콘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기프티콘? 오, 길어.
편지인데.
해기는 자신의 버킷리스트를 함께할 친구로 강구를 기억해서 특별히 고른 걸까요? 사이가 별로 친하지 않았던 친구들은 아, 사이 아, 그러니까 별로 가깝지 않았던 친구들은 많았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강구를 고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있죠. 그러니까 강구는 사실 아, 예, 죄송해요.
그럼 질문 세 개예요, 그거. 세 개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먼저 대답하고 할게요.
일단 아니, 대답 다 하세요.
까먹어요. 아니, 제가 까먹어서.
대답해요, 빨리.
아, 해기랑 강구는, 아니, 그러니까 해기가 강구를 뽑은 이유는 정반대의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뽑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기는 되게 살고 싶은 아이고, 강구는 죽음에 대해서 무서워하긴 하지만 사실 되게 죽고 싶어하는 아이잖아요. 그리고 어, 예, 이제 교도관 쌤이 이제 제 아버지니까 강구 얘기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와 함께 하면 이 친구도 좀 변화시키고, 서, 저희가 사실, 어, 대본을 분석하면서 최종적 목표는, 그러니까 제가 해기가 죽고 나서 제 교도관 쌤이 강구를 이렇게 뭐 친자식처럼 같이 살기를 바랬어요. 해기는 이제 제 생각에. 그래서 네, 해기를 좀 다른 해기를 좀 변화시키고자 함도 있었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해나, 해나가면서 해기와 강구는 얼마 동안이나 함께 지냈을까요? 육 개월? 일 년? 아니면 그 사이? 배우님들은 어느 정도 기간으로 생각하시나요?
이거는, 어, 배우마다 다 다른데요.
페어마다 약간씩 달라요.
네, 저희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두세 달?
근데
네, 왜냐면, 어, 그냥 저는 너무 또 빠른 시기에 이렇게 죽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물론 두세 달도 되게 빠른 시일이고 사실. 네, 그래서
음, 사실은 저희가 초반에는 그러니까 이야기 흐름이, 그러니까 시간 흐름이 잘 안 보여서 그러니까 뭐 애드립성으로 그런 걸 넣었잖아요. 예, 뭐 투투다.
네, 중간에 넣었었죠.
그거 사실 그러니까 웃기려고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희 되게 웃기지 못하는 배우들이에요. 그러니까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그 기간이 너무 어, 짧은 것처럼 느껴져서 어 그래서 그 기간을 넣었죠 우리가.
네, 되게 일주일 같은 느낌이어서 그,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공간, 공간 이런 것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그런 걸 많이 했었는데 아무튼 네.
그렇죠. 네. 세 번째, 강구는 사랑 누나에게 왜 해기가 아픈 사실을 얘기했을까요? 해기를 생각해서 아니면 아무 이유, 아무 이유 없이. 음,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강구는 사실 자기 딴에 많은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 사본 꽃도 사보고 해기를 위해서 꽃도 사보고 그 자리에 사랑 누나한테 연락해서 나오라고까지 하고 그 다음에 실패할 확률을 줄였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엔. 제 기준에 제 논리로는. 아, 그러니까 강구의 논리로 실패할 확률이 적으려면 약간 동정심 유발도 있어야 되고 어, 그런 게 필요했던 거예요 제 생각에. 그래서 의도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얘 아파요. 그러니까 누나 이번에 한번 받아주고 얼마 안 만나잖아.
음.
어, 그동안 재밌게 놀고 재밌게 사랑해요. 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보면 돼요 이제?
네!
네.
다른 해기와 강구보다 나는 이런 점에서 더 십 대 같다.
강구 십 대인 거 아세요? <laughs> 열아홉 살이래요.
네, 아시는군요.
음, 다 아시는구나.
음, 제가 그 세 명의 해기 중에 나이가 제일 많은데요.
서른두 살이에요.
어,
<laughs>
뭐가, 뭐, 뭐가 그래요?
얘는 좀 근데 어리게 생겼잖아요, 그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좀 동안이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나?
음, 이게 더 십 대 같다.
근데 사실 그러니까
아, 생각이 십 대 같아요.
어, 원래도 십 대 같아 생각이. 근데 이게 사실 저희가 연기할 때 어, 얼만큼 십 대 같아야 되냐 그거에 집중하진 않아요. 어, 당연히 그때 아이들도 이제 약간 충동적인 것도 있고 뭐 생각이 어리기도 하지만 연기로서 접근을 할 때 아, 우리가 얼만큼 해야 십 대처럼 보이겠다는 생각을 안 해요.
음.
그쵸? 대신 더 충동적으로 움직이고 더 바로바로 반응하고 쉽게 당황하고 어, 그런 걸로 더 표현을 하니까 사실 그쵸.
그렇죠. 뭐 리액션이나 이제 생각을 많이 바꿀.